여호와께 맡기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맡긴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어는 가랄이라는 말인데요. 영어의 commit입니다. 영어에서 말하는 맡긴다라는 뜻은 위임하다 또는 신임하다, 옮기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영어의 다른 표현으로서 하나는 surrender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굴복하다 또는 투항하다는 뜻으로 무언가 자신을 무언가에게 자신을 맡기는 것이다 라고 사전에 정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맡긴다라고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무엇을 누군가에게 맡긴다. 내 마음을 맡길 수도 있고 물질을 맡길 수도 있고 또 여러 삶을 맡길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참된 맡김은 그러면 무엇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누구에게 맡겨야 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우리 스스로가 고백하며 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또한 전무후무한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의심 없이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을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맡겨왔지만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우리의 모든 삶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는 은혜의 삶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펼쳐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야 됩니다. 생명도 맡기고 물질도 맡기고 건강도 맡기고 자녀도 맡기고 또 앞으로의 모든 삶도 다 맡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야 되는데 맡기지 못하고 사는 인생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실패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미시간주 애나바에는 신제품 전시장이라는 박물관이 하나 있는데 이름은 신제품 전시장이지만 사람들은 이곳을 실패 박물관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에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수십한 그 칠만여 점의 실패한 사람들의 상품들이 빼곡히 전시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실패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모든 제품들을 다 모아다 놓고 사람들을 이제 구경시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관광객들에게 무언가를 지금 주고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곳의 주인은 실패 연구의 권위자로 로버트 맥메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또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실패라고 하는 그 모든 물건에 대해서 생각조차 하기 싫고, 또 실패했던 것들에 대해서 기억하기도 싫고 보기도 싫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신제품 전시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실패한 물건들을 가득 쌓아놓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맥맥스는 말합니다. 세상에 새로운 것은 없다. 상품의 실패가 곧 회사의 실패는 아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곳을 찾았던 자동차 왕으로 유명한 헨리 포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패란 보다 현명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실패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도 실패 박물관에 전시할 정도로 여러분 남에게 공개하기 어려운 실패작들이 우리의 삶 속에도 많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살아오면서 실패한 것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적의 실패, 진학의 실패, 취업의 실패, 투자의 실패, 연애의 실패, 도전의 실패, 또는 뭐 건강의 실패, 신앙의 실패, 수많은 실패들이 우리의 삶 속에 점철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성공하기를 바라고 도전했던 여러 부류의 그 모양들이 지금 내 삶 속에서 보니까 실패의 연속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여러 부분에서 실패하고 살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수많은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억하기조차 싫은 실패의 삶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실패를 오히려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이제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지난날의 모든 과거의 실패들을 되돌아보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내가 실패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까? 돈이 부족해서 실패를 했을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또 사람에게 속아서 내가 실패를 했을까요? 또는 때를 잘못 만나서 수많은 실패의 원인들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가장 중요한 실패의 원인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내가 지금 실패했는가? 인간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또는 세상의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내가 실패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면 그런 것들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제 우리가 이 실패에서 성공으로 갈 수 있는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의 원인은 무엇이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 수가 있고 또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의 경우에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는 말씀을 너의 계획을 하나님과 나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계획을 하나님과 나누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 보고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인지 하나님과 한번 의논해 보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행사를, 우리의 모든 삶을 의논해 보신 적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모든 우리의 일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모든 일을 보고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을 해놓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 일은 불을 보듯 뻔한 거 아니겠어요? 이건 무조건 실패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의논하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나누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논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모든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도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을지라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는 사람이 무엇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이 모든 계획을 할지라도 그 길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께 모든 주도권을 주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길 때만이 놀라운 역사들이 그때부터 시작되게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맡기는 것의 목적어가 되는 행사라는 단어는 사람이 시도하는 모든 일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의 행사를, 모든 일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전반적인 일들을 행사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 절을 우리가 직역해보면 내가 시도하는 모든 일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께 옮기라고 직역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일을 맡길 때에, 우리의 모든 일을 옮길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맡겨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이 편 이십이 절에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속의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죄짐을 맡길 때만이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가장 아름답게, 가장 위대하게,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지고 있는 모든 죄의 짐들, 세상의 짐들을 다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인생의 모든 짐들을 주님께 맡김으로 우리 안에 참된 평화가 넘치게 되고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환난의 짐, 가난의 짐, 질병의 짐, 또 인간관계에서 오는 갈등의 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무거운 짐들을 우리가 주님께 완전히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짊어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짐이 너무나도 무겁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맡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길 때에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내 짐을 지고 거꾸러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길 때 그때부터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텍사스 시스코의 한 호텔 방에서 한 젊은이가 절망스러운 신음을 내뱉고 있었습니다. 탁자에는 하얀색 알약 수십 알이 널려 있었습니다. 한참 몸부림을 치던 이 젊은이가 갑자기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어릴 적 어머니께서 세상 사람은 모두 널 잊고 모두 다 너를 버려도 하나님은 절대로 너를 잊지 않으신단다. 하나님은 너의 피난처요 너의 요새가 되시고 너의 산성이시단다. 자, 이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가 그에게 가르쳐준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잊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은 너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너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너의 요새가 되어주신단다. 그는 기도한 후에 눈을 떴습니다. 무엇인가 결심한 듯 밖에 나가서 수많은 채권자들에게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내가 돈을 열심히 벌어서 모든 돈을 다 갚겠습니다. 사실 나는 그 돈의 무거운 짐 때문에 이곳에서 자살을 결심했지만 하나님께 기도해 본 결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당신들에게 진 모든 짐을 갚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그는 열심히 기도하면서 사업을 재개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맡기고 그의 삶을 전적으로 주의 은혜 안에서 거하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모든 실패를 딛고 대성공을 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 세계적인 호텔 체인을 갖고 있는 힐튼의 창업자인 엔씨 힐튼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짐을 여호와 앞에 맡길 때, 내 짐이 무거워서 쓰러지려고 할 때에 도저히 낙심이 되어서 일어설 수 없을 때에, 정말 이 세상에 살고 싶은 마음이 단 일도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산성이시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전폭적으로 맡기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고 이끌어 주셔서 놀라운 반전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짐들, 남이 알 수 없는 쓰라린 수많은 짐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모든 짐들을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짐을 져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 홀로는 스스로는 짊어질 수 없는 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짐들이 여러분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짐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지금 쓰러질 위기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이 짐을 지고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이 모든 짐을 맡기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짐을 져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나그네 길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길은 여러분 한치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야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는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너의 인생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길을 여호와께 맡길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 자동차에 보게 되면 지피에스를 장착한 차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지 않습니까? 내비게이션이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을 켜고 우리가 목적지를 설정만 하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 내비게이션이 데려다 준다라고 하는 거죠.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만 켜도 내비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여러분 길을 가는 데에, 목적지를 향해 가는 데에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편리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지피에스라고 하는 여러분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길 도움을 받기 때문에, 길 안내를 받기 때문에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처럼 이 내비게이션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아시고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 우리가 원하는 곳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 있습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길, 여러분 이제 분명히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치 내비게이션이 목적지를 향해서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가장 안전한 곳으로, 가장 빠른 곳으로, 가장 정확한 곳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길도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책임져 주시면 우리의 모든 길은 가장 아름다운 길로, 또한 가장 행복한 길로, 또한 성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이제 이끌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짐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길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계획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우리가 맡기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고 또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맡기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맡겨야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반드시 이 땅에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